그렇죠.
그렇죠. 안 보는 거는
안 보세요?
그죠?
네.
보죠.
안 보는 거.
저 안 본다는 사람들이 정말 거짓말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가 활동.
나 여가활동만 보장해 주신다면 제가 큰 거 안 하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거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오늘 주제는 결혼하고 싶은 여자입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떤 외모의 여자가 좋을지 두 분이 생각하시는 게 있으신지.
외모는 아무래도 좀 예쁜 게 좋죠.
네.
좋은데, 이제 근데 사실 예쁘다라는 기준이 다 각자 다 다르잖아요. 누구는 뭔가 이렇게 단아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경우도 있고, 누구는 이렇게 되게 섹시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어찌됐든 근데 저는 그게 사실 외모가 주는 어떤 그 느낌이 어떤 성격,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attitude에 다 포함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생긴 거가 아니라 그 생긴 거 플러스해서 그 어떤 내적인 외적인 그 이미지와 영향들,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외적인 외모가 아니라 내적인 외모도 같이 겸비되어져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좀 합니다.
오.
어, 저는 그러니까 외모잖아요. 그러니까 외모와 내면이니까 말씀도 맞는데 처음 봤을 때 사람이 보이는 게 이제 내면을 볼 수가 없어서 처음 볼 때는 이제 자신의 이상형에 부합하는 그런 외모들을 선호하지 않나 싶기는 해요. 그리고 길 가다가도 유독 눈에 띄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객관적으로 이쁘신 분도 있고 이제 주관적으로 이쁘신 분도 있어서 어쨌거나 외모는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동감하는 건데 개인의 타입마다 좋아하는 이런 선호하는 상이 다 달라서 이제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 같은 사람을 만나보고 싶어하는 꿈은 있습니다. 꿈은. 네, 근데 꿈은 꿈일 뿐 현실은 그렇지 않죠.
외모에서 패스가 되어야 성격적인 부분도 보여진다.
네. 안 보세요?
거는
그죠?
네.
보죠.
안 보는 거.
저 안 본다는 사람들이 정말 거짓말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격이 여자가 의존적인 성향인 경우가 있고 진짜 육아도 다 하고 일도 다 해요. 중간 없어요.
음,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극단이면은 슈퍼우먼 하겠습니다. 살림을 못하더라도 이제 좀 능력이 뛰어나시면 저는 제가 살림을 볼 의향도 있고, 자취를 오래 해서 청소는 제가 좀 미약한데 뭐 아이도 만약에 놓아주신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열심히 기를 수도 있고요. 다 도와드릴 수 있고 뭐 해달라는 거 다 해드려야죠. 저는 맞춰야 되지 않을까. 물론 저도 이제 여가 이런 거는 또 신경 써주시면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여가 생활도 누리고.
아, 그 집에서 육아를 전담하는데 여가 활동.
나 여가 활동만 보장해 주신다면 제가 큰 거 안 하거든요. 저는 이제 괜찮은 거 좋아해서.
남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직업.
저는 그러니까 이것도 다 케바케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만약 능력이 된다면 일 번은 무직, 이 번은 공무원. 제 경험을 비추어서 얘기했을 때 다 오 대오가 가능한 줄 알았어요. 뭐 육아도 그렇고 결혼 생활도 그렇고 집안일도 그렇고 돈 버는 것도 다 오 대오가 되고 다 평등하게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저도.
음.
근데 막상 겪어보니까 누군가는 뭔가 이렇게 책임지고 앞장서 나간다면 누군가는 서포트하고 지원해주는 역할도 필요하다. 둘 다 전쟁으로 나갈 수는 없다. 근데 그거가 남자는 이거, 여자는 이거, 이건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남자가 그렇게 된다면 여자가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여자가 만약에 앞장선다면 남자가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고, 그 밸런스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제가 능력이 된다면 당연히 와이프가 편하게 쉬고 조금 더 가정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제일 선호되지 않나. 근데 만약에 경제적인 게 조금 많이 힘들다고 하면 당연히 안정적인 공무원 생활하는 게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플러스로 집에서 더 가정을 담당하는 사람이 육아나 가정일을 좀 제치더라도 사람을 쓰더라도 난 내가 주도적인 삶을 살고 싶어 라는 걸 하면 당연히 뭐 자영업이나 이런 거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다만 남자 입장에서는 바깥 사람이 꼭 남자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네, 그죠.
바깥 사람이 바깥 일을 하시는 분이 만약에 더 능력이 되고 조금 더 책임감이 있다면 저는 거의 대부분이 많이 조금 가정을 더 돌보는 쪽을 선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깥 일 하시는 저는 직업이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무슨 직업이 중요하다기보단 자신이 좋아하고 어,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하는 분을 만났으면 좋겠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밸런스는 서로 같이 맞춰갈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어, 어떤 때는 내가 바쁘면 가정적으로 일을 해주고, 이제 바깥 일을 하시면 이제 제가 안사람이 돼서 집안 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남녀의 이게 차이가 어쩔 수 없이 있다 보니까 처음에 애를 낳았을 때 이제 그런 뭐 백 일, 일 년 돌까지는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부분만 제외하면은 더 중요한 건 직업보다는 어떻게 이렇게 맞춰가느냐, 밸런스를 조절해가느냐, 대화가 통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결혼 상대자로 집안이 중요하다. 혹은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